없네. 누가 다 먹었어? 예준이가? 아이고, 예준이는.
예준아, 할머니 고모 건데. 고모 건데. 고모 건데. 예준이 누구 거야? 할머니 거야? 예준이도 고모 건데. 예준아, 고모한테 와봐.
아유, 아파. 와. 이히히히히히.
예준아, 고모가 좋아, 할머니가 좋아?
배가 좋대.
어, 기다리면 나와, 미나.
아, 나온대. 나온대. 응, 기다려야지.
예준아, 형아가 좋아, 할머니가 좋아?
응. 배가 좋.
헐.
얘는 배가 좋.
그러면 아빠가 좋아, 할머니가 좋아?
배.
헐. 할머니는 고모 건데. 고모 엄마인데. 예준아, 고모랑 나가서 놀까? 배랑 나.
배를.
할머니 그럼 뽀뽀해줘봐.
아빠?